이 영상은 환경부의 제작 지원, 그리고 채널의 시청 및 멤버십 가입을 통해 후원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의 후원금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매일매일 치워도 조금만 방심하면 계속해서 생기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먼지이죠. 정의에 따르면 먼지는 오십 마이크로미터보다 더 작은 물질을 의미하는데, 이것들은 섬유로부터, 죽은 피부로부터 또는 집 밖에 부유하는 흙과 모래 등 다양한 원인으로부터 발생하게 됩니다. 상식적으로 잘 알고 있듯 이러한 먼지들은 호흡기를 통해 폐로 들어오게 되면 다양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골칫거리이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럽게 이런 것들에 하루 종일 둘러싸여 있는 우리의 몸은 이러한 먼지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점막이나 털 등을 이용합니다. 그러나 이들의 방어 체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애초부터 이러한 방어가 무용지물인 크기, 그러니까 먼지보다도 훨씬 작은 약 십 마이크로미터보다도 더 작은 존재들이 바로 그런 것들이죠. 이러한 존재들을 우리는 미세먼지라고 부릅니다. 이들이 얼마나 미세하냐면 일반적인 사람의 머리카락이 약 칠십오에서 오십 마이크로미터 정도라면 이 미세먼지는 이 머리카락의 두께 속에 일렬로 다섯 개에서 일곱 개나 들어갈 수 있고, 이보다 더 작다고 여겨지는 초미세먼지는 이 미세먼지 사이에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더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일단은 미세먼지 정의 자체는 크기로 시작합니다.
크기요?
지름.
네.
지름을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크기에 따라서 체내에 어디까지 침투될 수 있느냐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렇군요.
통상적으로 미세먼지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 초미세먼지를 관리를 하고 있고, 뭐 자연스럽게 미세먼지도 같이 관리되지만 초미세먼지를 관리하고 있고, 사람들도 이제 초미세먼지 농도를 더 관심 있어 하시죠.
네. 어. 네. 그렇군요. 그 먼지와 마찬가지로 지표면에서 풍화에 의해 발생하는 광물들 중 아주 아주 작은 크기의 입자로 발생되는 경우도 있으나, 특이하게 이 미세먼지들은 대기 오염 물질들, 그러니까 주로 석탄과 석유 등을 연소할 때 발생하는 황산염과 질산염 덩어리들 또는 탄소 뭉치에서 다량 발생하기도 하는 녀석들이죠.
예, 예, 예.
문제는 이 미세먼지가 너무나도 작아서 앞서 이야기했던 그 방어체계가 제대로 작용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일단은 그 미세먼지의 위해성에 대해서는 이천십삼 년에 이제 더블유에이치오 산하 국제암연구소에서 그 일군 발암물질로 지정을 했습니다.
일군 발암물질이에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예, 그래서 여러 이제 신체 기관에 영향을 미치고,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도 계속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들어오게 되는 호흡, 호흡기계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부분, 체내에 들어와서 이제 미세먼지가 돌아다니게 되면 그 심혈관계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과학적으로 좀 알려져 있고요.
네.
오이시디에서도 이제 연간 대기오염으로 인해서 어, 기대 수명보다 빨리 사망에 이르게 되는 조기 사망자 수가 칠백만 명에 이른다.
네. 칠백만 명이요?
예, 전 세계적으로. 아, 그렇게 얘기를.
와. 진폐증이라는 질병이 있습니다. 이는 과거 탄광에서 일하던 인부가 지속적으로 탄광 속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미세먼지 때문에 이 미세먼지가 장기간 누적적으로 폐에 쌓여 점점 호흡을 곤란하게 만들어서 사망에 이르게 만들었던 치명적인 질환이죠.
이것은 극단적인 사례이지만 도심 속에 발생한 미세먼지 또한 아주 오랜 기간 지속적으로 체내에 쌓여 우리의 몸을 서서히 위협해 갈 수 있습니다. 일단 미세먼지가 우리 몸으로 침투하면 우리의 몸은 미세먼지를 제거하기 위한 노력으로 염증 반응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 염증 반응이 기도나 폐, 그리고 심혈관, 뇌 등 우리 몸의 각 기관에 누적적으로 발생하게 되면 이때 파생되는 질환인 천식이나 호흡기 질환, 그리고 심혈관계의 질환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심지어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는 이천십삼 년 이 미세먼지를 일 군 발암물질로 지정하기도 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일 군 발암물질의 준거에 관해 들여다보자면 통상 인간에게서 암을 유발할 수 있는 충분한 근거가 있고 이것이 과학적으로 확인된 물질들이라는 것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한 해 동안 이 미세먼지에 의해 기대수명보다 일찍 사망하는 사람이 칠백만 명에 이른다는 발표 또한 존재하니 이 미세먼지가 얼마나 위험하고 또 꼭 해결해야만 하는 골칫거리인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이 미세먼지가 대체 왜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심 속에 계속해서 표류하면서 이 대기의 질을 떨어뜨리는 걸까요? 탄광이나 밀폐 공간 속에서 발생한 미세먼지는 뭐 그렇다 쳐도 탁 트인 실외라면 공기 중을 부유하는 입자들이 확산에 의해 전부 대기 중으로 퍼지게 되어 그 효과가 아주 미미해져야 할 텐데 말이죠. 그 이유는 바로 보이지 않는 공기를 가두는 장막, 기온 역전 현상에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공기는 따뜻할수록 밀도가 낮아집니다. 이렇게 되면 부력에 의해 뜨거워진 공기는 점점 위로 상승하고 상대적으로 차가운 공기는 역으로 아래로 가라앉게 되죠. 이렇게 될 수 있는 건 고도가 높아질수록 기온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상식으로는 태양이랑 가까운 위쪽 공기가 지면과 가까운 아래쪽 공기보다 더 뜨거울 것 같은데 기묘하죠? 이건 태양으로부터 오는 열이 우리 지구에 어떻게 전달되는지를 이해해보면 쉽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태양에서 오는 열의 대부분은 지표면으로 전달됩니다. 그래서 지표면부터 데워져 그 열기가 위로 서서히 전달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대기의 분포는 지표면 근처가 더 뜨겁고 위로 올라갈수록 점점 차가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뜨거워진 공기는 계속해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바로 대류라고 불리는 공기를 섞어주는 효과가 지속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어떠한 요인에 의해 지표면보다 위쪽 부분의 공기가 더 뜨거워지게 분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면 원래 밀도 차이에 의해 지표면으로부터 상승해야 하는 공기가 더 이상 순환할 수 없는, 그러니까 위쪽에 더 따뜻한 공기가 일종의 장막과 같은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뜨거운 공기 장막 아래에서 발생한 미세먼지나 배기가스 또는 여러 오염원들이 지속적으로 장막 속에 오랫동안 표류하게 되며 마치 순환하지 않는 실내와 같은 환경을 만들어 오염원의 농도를 점점 높이게 되죠.
순환되지 않은 오염원의 농도가 짙어짐에 따라 점점 공기는 뿌옇게 그리고 탁하게 흐려지게 되고, 이것이 안개 수준으로 뿌연 하늘을 만들게 되면 우리는 이것을 스모그라고 부르게 되죠. 이러한 요인에 의해 일단 미세먼지가 쌓이게 되면 앞서 이야기드린 건강상의 문제는 물론 농작물과 산업군에도 영향이 발생합니다. 대기 중에 분포하는 미세먼지들 중 하나인 이산화황 덩어리나 이산화질소 덩어리는 빗물에 녹아들면서 그 물을 산성으로 바꾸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산성비라고 부릅니다. 산성비는 지표면으로 내려와 토양과 물을 산성화시킴으로써 토양을 황폐화하죠. 이는 산림수목의 생태계에 큰 영향을 주는 요소들 중 하나입니다. 물속에서 살아가는 수생생물에게도 직접적인 피해를 주게 됩니다.
꼭 산성비의 형태로만 미세먼지는 식물에게 피해를 주는 것은 아닙니다. 식물 잎사귀 뒤쪽을 보면 기공이라는 숨구멍이 있는데 이 기공을 막을 만큼 충분히 작은 미세먼지는 식물의 광합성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광합성과 호흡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식물은 생장에 문제가 생기게 되죠.
그렇다면 산업군에서는 어떠한 피해가 발생할까요? 우리나라의 주요한 산업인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산업은 가로, 세로, 높이 삼십 센티미터의 큐빅한 공간 안에 영 점 일 마이크로그램의 먼지 입자 단 한 개만 허용될 정도로 먼지가 통제되는 환경에서 제조 공정이 이루어지는 민감한 산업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기 중에 미세먼지가 정체되거나 그 농도가 상승하게 된다면 그만큼 순환하는 공기를 잘 관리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이것은 자연스럽게 순환 시스템의 유지 및 보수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요인으로 작용하게 되겠죠. 또 심하게 정체된 미세먼지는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시거리를 줄이기 때문에 교통수단의 운행, 특히 비행기나 여객선의 운항에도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높은 미세먼지의 영향 때문에 결항이 되는 일도 종종 발생한다고 하니 인간활동 외에도 다양한 생활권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이와 같은 사례들을 통해 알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우리 인간이 이 미세먼지를 줄일 수 있는 노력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가 방금 설명드린 대기 역전층을 컨트롤할 수는 없는 노릇이니 할 수 있는 걸 생각해 봐야겠죠. 다시 말해서 미세먼지의 오염원을 최대한 줄이려는 노력일 것입니다.
먼저 고려해 볼 수 있는 것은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자동차의 배출가스를 줄이는 노력이 될 수 있습니다. 기존 화석연료를 이용하는 엔진의 경우 배기구에 우수한 배출가스 저감 필터를 착용하여 발생되는 질산물질과 황산물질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이 이러한 노력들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또 공단에서 발생하는 배출가스를 규제하는 것도 하나의 노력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역의 대기질과 상태를 다각적으로 파악해 그 대기환경이 수용할 수 있는 대기오염 물질의 총량을 정합니다. 이후 그 지역에 위치한 공장들에게 배출 허용량을 나눠줌으로써 할당받은 양보다 더 배출하지 못하도록 규제하는 방식이 바로 그것이죠.
마지막으로 생활권 주변에서 발생할 수 있는 미세먼지를 줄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간혹 건물 공사나 철거 시 도로 위에 물을 뿌리며 지나다니는 차를 보셨을 것입니다. 이것은 공사로부터 발생되는 미세먼지를 저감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죠. 또 주유소와 같은 곳에서 발생되는 휘발성 유기화합물의 저감을 위한 노력도 우리가 해볼 수 있는 하나의 노력이 되겠죠. 과거부터 지속되어 오던 대기환경에 관한 연구. 이것은 결국 미세먼지가 우리의 생활권뿐만 아니라 생명과도 직결될 수 있는 아주 주요한 사안임을 이천십삼 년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의 발표 이전에도 우리는 계속 들여다보고 연구하고 관리하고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지속적인 노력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의 정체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 어떠한 해를 입힐지에 대해 알았다면, 그리고 그 원인에 인간의 활동과 화석연료가 있었다면 우리는 어떠한 행동을 해야만 할까요? 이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또 할 수 있는 노력을 해야 할 시기가 도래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비단 개인만의 노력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다양한 영역의 구성원들의 마음이 모여 이것에 대한 더 많은 관심과 노력들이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변화가 우리가 앞으로 숨쉬고 살아가야 할 이 하늘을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키는 힘이 되어주지 않을까요? 과학쿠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초입에서 소개드렸던 것처럼 이 영상은 환경부의 제작 지원, 그리고 채널의 시청 및 멤버십 가입을 통해 후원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후원금을 통해서 제작되었습니다. 영상 제작에 관한 전반적인 제작 지원, 그리고 촬영 및 자문에 협조해주신 환경부 대기환경정책과에게도, 또 인터뷰에 응해주신 신영수 기술 서기관님께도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과학적 흥미와 상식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을, 그리고 처음 오셨다면 채널의 구독을 부탁드릴게요. 이 채널은 여러분들의 영상 몰입을 위해 메인 영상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광고가 노출되지 않도록 임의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에서 채널 운영의 대부분은 후원금 및 영상 제작 지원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죠. 후원을 통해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 또는 구독 버튼 옆에 있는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채널의 운영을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은 영상 속 크레딧에 증대되며 멤버십 커뮤니티 및 영상 제작 비하인드 영상 등을 볼 수 있는 소소한 서비스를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 과학을 쿠키처럼.